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중요한 국제기구, 국제노동기구 ILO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ILO는 1919년에 설립된 이후 전 세계 187개국 이상이 참여하고 있으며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고 더 나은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ILO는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노동자들의 권리가 무시되고 경제적 불평등이 심화된 상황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설립 당시의 목표는 전 세계 노동자들이 인간적인 조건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돕자였죠. 세계 각국의 노동자들이 힘든 환경에서 일하고 있었고 산업화로 인해 일자리는 많아졌지만 노동자의 권리는 제대로 보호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으로 노동 조건을 표준화하고 개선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ILO의 주요 역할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노동기준 설정. ILO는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노동기준을 설정하고 이를 각국에 권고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아동 노동 금지, 강제 노동 금지, 임금 평등 규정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준은 전 세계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2. 사회적 대화 촉진. ILO는 고용주, 노동자, 정부 대표들이 함께 모여서 노동 조건을 개선하고 정책을 논의하는 사회적 대화를 촉진합니다. 이 과정에서 각국의 정책과 법규를 개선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나옵니다. 3. 국제적인 협력. ILO는 각국의 정부와 협력하여 노동시장의 효율성을 높이고 실업을 줄이는 정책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고용 증진과 경제 성장을 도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연구 및 교육. ILO는 노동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연구하고 각국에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로써 고용주와 노동자들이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이해하고 더 나은 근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화면 전환 협약 문서 및 각국에서 일어나는 변화 장면. ILO는 다양한 협약을 통해 각국의 구체적인 노동 기준을 제시합니다. 대표적인 협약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1. ILO 협약 138호 아동 노동 금지. 이 협약은 아동 노동을 금지하고 어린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아동들이 노동이 아닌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2. ILO 협약 87호 자유로운 결사의 권리. 이 협약은 노동자들이 자유롭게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활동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합니다. 이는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고용주와의 협상에서 더 강력한 입장을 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3. ILO 협약 111호 직장 내 차별 금지. 직장에서 성별, 인종, 종교 등을 이유로 차별을 하지 않도록 하는 협약입니다. 이는 평등한 기회를 보장하는 중요한 협약 중 하나입니다.
화면 전환. 다양한 국가에서 진행되는 ILO 활동. ILO는 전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개발도상국에서는 ILO의 지원을 받아 노동법을 개정하고 노동자들의 권리 보장을 위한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특히 여성과 아동 노동자의 권리 보호에 중점을 두고 활동하고 있죠. 또한 ILO는 전 세계적인 국제노동 네트워크를 통해 각국 정부와 협력하여 글로벌 차원에서 노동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ILO가 직면한 도전도 많습니다. 급변하는 글로벌 경제와 기술 발전은 새로운 노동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과 자동화로 인한 일자리 변화, 기후 변화와 관련된 노동 환경의 변화 등은 ILO가 새로운 기준을 마련해야 할 필요성을 더해줍니다. ILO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각국과 협력하고 혁신적인 방법으로 노동 기준을 현대화해가고 있습니다. ILO는 전 세계적으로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고 더 나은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노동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ILO가 하는 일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